조수는 미친 듯이 물러가고 있었고 해안가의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쓰나미 경보가 끝나면서 거센 파도가 해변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파도와 함께 많은 좀비 떼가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물결이 물러가고 해안가의 모든 사람들이 좀비 떼에 의해 쫓겨났습니다. 모래사장은 순식간에 인간의 연옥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좀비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왔습니까? 이 남자아이는 여자친구에게 청혼했을 뿐인데 상대방이 막 승낙을 하자마자 갑자기 남자아이가 눈앞에서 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소년의 장난인 줄 알았던 소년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자 이미 차가운 시체로 변했습니다. 소년은 상황을 보고 필사적으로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었지만 뒤에 나타난 사람의 그림자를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동시에 먼 바다에서 낚시를 하던 몇몇 사람들이 파란 시체를 매달았습니다. 그들은 시체를 배로 끌고 갔고 조개 껍데기만 가득했고 분명히 죽은 지 꽤 오래되었습니다. 메어리는 서둘러 탐사선을 이용해 아래를 살펴보니 바다 밑바닥에서 뭔가 푸른 빛을 발하고 있었다니, 설마 푸른 빛이 시체와 무슨 연관이 있었단 말입니까? 세 사람은 귀향하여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지만 마리가 탐지기를 거두었을 때 돌아서서 시체가 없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음 순간 갑자기 시체가 눈앞에 나타났는데 뜻밖에도 시체가 살아나서 좀비로 변했습니다. 비명을 들은 제프는 곧장 달려와 좀비를 버렸습니다. 그 험상궂은 모습에 놀란 제프는 연신 뒤로 물러섰고 다행히 케빈은 제때에 와서 좀비의 목을 잡고 칼로 찔렀습니다. 두 사람은 서둘러 메리의 부상 상태를 살피러 나섰지만 뜻밖에도 좀비가 다시 일어섰습니다. 할 수 없이 그들은 다시 좀비를 바다에 던져버렸고 케빈은 아내 제니프에게 전화를 걸면서 쉬지 않고 해안으로 달려갔습니다. 두 사람이 해안으로 돌아오자 구급차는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다친 메리를 병원에 맡긴 후 케빈은 방금 일어난 일을 모두 경장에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곧 사고가 난 곳으로 갔고 푸른 빛의 출처를 알아내기 위해 케빈은 다시 탐지기를 바닷물에 던집니다. 탐사선이 천천히 해저로 깊숙이 들어가면서 침몰한 배 한 척이 갑자기 눈앞에 나타났고 바로 여기에서 푸른 빛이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이상한 사람의 그림자도 발견했고 케빈은 그것이 좀비라고 말했지만 경장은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웃으면서 경장은 갑자기 웃지 못했습니다. 바다 위에 이미 많은 좀비들이 나타나 그들을 향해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장은 갑자기 기분이 좋지 않아 즉시 경찰서에 상황을 보고하고 그들에게 해변에 있는 모든 관광객을 대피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너무 늦었고 해변의 조수가 빠르게 물러가고 있고 급한 경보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막 귀향하려 하자 바로 뒤편 쓰나미가 지척에 이르렀습니다.
쓰나미가 지나간 뒤 모래사장은 좀비들로 가득 찼지만 둘 다 운 좋게 살아남았고 그들은 서둘러 생존자들에게 모래사장을 떠나라고 상기시켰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미 늦었고 정체불명의 생존자들은 속속 쓰러졌고 물린 후에도 좀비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좀비들이 많아지자 두 사람은 모래사장을 떠나 차를 몰고 경찰서로 달려가야 했습니다. 반대편 병원에서는 처음에 물린 마리도 변이를 일으켜 옆에 있던 제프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다행히 간호사가 제때에 와서 좀비의 주의를 끌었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제프에게 도망갈 시간을 벌었습니다. 이때 제니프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방에 숨어있던 제프가 그의 목숨을 구하지만 둘 다 좀비에게 가딥니다. 케빈이 경찰서에 도착하자마자 좀비 떼가 마을로 몰려들어 한 커플이 좀비에게 쫓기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곧 포위당할 것을 보고 남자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여자친구를 좀비 떼로 밀어넣고 자신은 그 틈을 타 집으로 뛰어드는 것을 보고 두 사람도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카이웬의 비난에 남자는 더욱 못마땅해했고 경찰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틈을 타서 그의 몸에 있는 총을 빼앗았습니다. 경찰은 한 방에 사살하려 했지만 상대가 더 빨라질 줄은 몰랐습니다. 남자는 바닥에 있는 스프레이를 보고 한 발 앞서서 손에 넣으려다가 케빈에게 맞고 쓰러져 의자에 묶였습니다. 보안관은 뭔가 알고 있는 듯 케빈의 부주의로 비밀 문서를 슬그머니 파기했습니다. 그러나 케빈은 자료를 검토한 결과 침몰선이 레이버라는 제약회사에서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좀비 바이러스의 발생은 이 제약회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케빈이 더 깊이 조사하려고 할 때 좀비는 문 위에 유리를 뚫고 나갔고 이곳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은 즉시 무기고로 가서 손에 쥔 무기를 고른 후 걸상에 있던 남자를 버리고 경찰서를 죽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또 하나의 거대한 쓰나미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케빈은 딸 카일리의 안위가 걱정되어 차를 몰고 그녀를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이때 카일리와 남자친구는 좀비에게 쫓기고 있었고 둘은 거대한 창고로 내몰렸고 차 안에 한 남자가 있는 것을 보고 카일리는 재빨리 그에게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두 사람이 차에 오르자 남자는 차에서 내려 시체떼와 정면 대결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중과부적이라 결국 좀비의 배급이 되고 두 사람은 과감히 남자를 버립니다. 그들이 차 문을 닫은 후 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카일리의 도주를 엄호하기 위해 남자친구는 먼저 지붕에 올라가 노래로 좀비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때마침 케빈과 다른 사람들도 달려왔고 카일리는 상황을 보고 경장의 엄호를 받으며 서둘러 차를 떠나 무사히 아버지 곁으로 돌아갔습니다.
남자친구는 비참했고 차 지붕에 올라탄 좀비에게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몇 명이 창고를 떠난 후 제니프를 찾아 병원으로 향하려다가 목적지에 도착하자 이곳에는 좀비가 더 많아졌고 그들은 서둘러 병원으로 들어가 시체를 가렸습니다. 뒤따라 복도로 나가보니 뒤죽박죽이 되어 있었지만 좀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카일리는 과감하게 한 방으로 뛰어들어 어머니 제니프를 전화방송으로 부르려 했지만 뜻밖에도 목소리가 모든 좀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케빈과 경장은 좀비와의 정면 전투를 벌여야만 했고 캐리도 좀비에게 발견돼 칼을 들고 단칼에 해치웠습니다. 그러던 중 바깥에 있던 케빈은 좀비의 약점을 발견하고 고압전기로 모든 좀비를 순식간에 해결합니다. 방에 숨어있던 제프와 제니프도 소리를 듣고 달려왔고 마침내 가족은 재회했습니다. 그러나 경장의 딸 케이틀린은 행방을 감추고 일행은 그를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이때 케이틀린은 좀비에게 쫓기고 있었고 필사적으로 뛰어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도처에 널려있는 좀비로부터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케이틀린은 별장 밖으로 나갔고 그녀가 가슴을 찢으며 도움을 청하자 안에 있던 남자가 철문을 열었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자 별장 침대에는 뜻밖에도 좀비 한 마리가 묶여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난 후 케이틀린은 가장 먼저 그의 무전기로 경장 아버지에게 연락했습니다. 딸의 위치를 알게 된 일행은 곧 달려왔고 경장도 마침내 딸과 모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원을 요청했을 때 침대 위에 그 좀비는 속박에서 벗어났습니다. 인기척을 들은 경장은 지하실에 도착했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뒤에서 좀비가 달려들었고 경장은 미처 피하지 못하고 팔을 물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비명을 듣고 달려갔는데 좀비들이 1층에 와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위기일발에 집주인이 전기 충격봉으로 맞아 기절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집주인은 박사였고 이 좀비는 그가 연구용으로 사용한 실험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사는 전기 충격으로 좀비를 죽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이때 케빈은 자신이 병원에서 고압전기를 사용하여 많은 좀비들을 죽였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좀비를 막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모든 좀비들을 바다로 끌어들여 고압의 전기를 이용해 해결한 뒤 장본인의 근원을 폭파하는 겁니다. 상의한 후 사람들은 즉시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동굴을 지날 때 경장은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좀비 바이러스는 레이보 회사가 노화 방지 약물을 개발하기 위해 만든 것이고 침몰선은 그들의 비밀 실험 기지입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약물의 변이가 생겼고 모든 증거를 없애기 위해 레이보사는 배를 바다 밑으로 가라앉혔습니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좀비 떼가 쫓아왔습니다. 경장은 자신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모두를 엄호하기 위해 동굴에 남아 수레를 던졌습니다. 나머지 몇 명은 해변에 와서 따로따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박사 몇 명이 침몰선을 폭파하러 가고 케빈 가족은 좀비들을 유인하러 가고 그들은 전선을 물에 던지고 차를 타고 노래를 틀고 좀비들을 유인합니다. 좀비들이 모두 물속으로 들어가자 카일리는 즉시 스위치를 내렸습니다. 단 한순간에 모든 좀비들이 해결되었습니다. 다른 한쪽은 잘 되지 않았고 폭탄을 설치하기 위해 박사는 바닷속으로 잠수할 준비를 했습니다. 제프는 영감이 발동하여 모든 폭탄을 배에 다해 묶은 후 바다에 던졌고 폭탄이 바다 밑으로 가라앉자 과감하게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폭발 후 순식간에 불어닥친 쓰나미가 밀려왔고 바다가 평온을 되찾으면서 좀비 위기는 완전히 종식됐습니다. 영화도 이것으로 끝입니다. 사람들의 욕심은 항상 무심코 드러나고 욕심의 결과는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종종 이러한 일에 대해 항상 기뻐하며 사람들이 역사에서 배운 교훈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한도를 넘지 않도록 활동을 해야 합니다. 제 채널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